오늘은 주말이라서 오늘도 한번 나가기 전에 아웃핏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위에는 그 해브헤드 우먼 체크 셔츠 블루 컬러고요. 아래는 르라는 브랜드에서 샀던 올리브 세틴 스커트 미디움 스커트고, 가방은 어딘지 브랜드가 기억이 안 나요. 제가 한번 자막으로 남겨놓을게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편하게 입고 나가보려 합니다.
Looks what I got. 다음 주 정도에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다. 픽업은 나 혼자 와도 되잖아.
짜잔! 이번에 보테가에서 신상백, 캄파나백을 샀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타라! 저는 그냥 미디움 사이즈 선택했고요. 이번에 김나영 씨 인스타에서도 올라왔더라고요, 이 보테가 베네타 백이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무난한 블랙으로 구매했고, 실제로는 조금 더 딱 portable하게 갖고 다니기 좋고, 사진에서는 저는 김나영 씨가 라지 사이즈 든 줄 알았는데 이게 미디움 사이즈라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커도 제가 원래 막 보부상 타입이 아니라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그냥 일반 미디움 사이즈로 샀습니다. 이런 모양으로도 멜 수 있다고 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저의 이미지와 제가 평소에 입는 저의 옷 컬러들하고도 정말 무난하게 잘 맞고, 또 별로 유행도 안 타고 안 질리는 거는 블랙이 저는 진리라고 생각해서 이 컬러로 구매를 했고, 안쪽에 이렇게 마그네틱이 있긴 한데 이렇게 또 스트랩이 있어서 뭐 리본으로 묶어도 되고 그냥 이렇게 가볍게 조여가지고 다녀도 되고 휘뚜루마뚜루 잘 멜 것 같아요. 그쵸? 그냥 막 이렇게 놔도 뭐 막 기스나고 이래도 약간 전혀 타격 없을 것 같고, 그냥 막 이렇게 놓고 굴려도 뭐 별 상처 없을 것 같습니다. 잘 지내보자!
방금 너무 쪼이면 이게 이렇게 울잖아, 바지가. 난 그게 싫어가지고 그냥 너무 너 뭐냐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만.
약간 미국 언니 같은.
에이, 뭘 또 그렇게까지.
백일홍. 응. 어, 여기야.
이 게이샤가 오빠 거야.
뭐야, 사람도 많고.
예약 안 하면 안 되겠다.
몸이 아파가지고.
뭐지?
그럴 수도 있어.
네, 19,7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.
아, 하나 까줘봐, 먹자.
되게 예쁘게 포장해 주신다.
여기 휘낭시에가 짱인 것 같아.
내 일상. 근데 크기가 그만했잖아. 근데 되게 통통하고 널따라게 바뀌었네. 와, 이 쫀쫀함 이거야.
반지 끼고 왔네? 안 끼고 온 줄 알았어. 그거 다 카페인 없는 걸로 시. 뜨거울 거가 불안한데. 향이 미쳤어, 감태 향이. 너무 잘 어울려, 감자랑. Looks great. 먹어볼까? 너무 뜨거울 것 같아, 근데. 연기 나는 거 보여? 해놓고도 못 먹겠네. 너무 뜨거울 것 같아서. 와, 일단 빵이 안 질기고 바로 되고 고기가 너무 맛있다. 잡내 안 나고. 그리고 약간 살짝 매콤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. 먹어봐.
여기 노동의 대가를.
힘이 없었나 봐. 이제 후식으로 롯지의 팥빙수까지 먹으면 완전 완벽할 것 같아. 나 완전 날아다닐 수도 있어. 고고고!
진짜 맛있다.
맛있지?
응. 말도 안 되는데? 응? 연산홍 포인트 다시나.
능수아.
아, 능수어.